0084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문배철강입니다. 문배철강, 은 동사는 한차 철강 산업에 영위하며 스켈프, 강판, 형강, 후판, 코일, 박판 등 한차 형태의 철강재 및 표면 처리 강재를 생산하고 있음. 1975년 포스코의 정식 판매점 체제를 운영함에 따라 포스코의 지정 판매점으로 선정되어 현재까지 건실하게 성장하고 있음. 철강분, 철강대, puddle bar, piling, billet, 블룸, 슬래브, 대, 판, 궤도, 봉, 선재, 관 및 기타 각종 한차 형태의 철강재 및 표면 처리 강재를 생산하는 산업활동을 영위. 기업 개요 대시 1973년 1월 철강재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설립되어 판재류, 형강, 스켈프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 상장기업임. 대시 포스코의 판매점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다수의 고정거래처 확보하고 있으며 1990년대 광양공장, 시화공장의 SSC를 완공하여 판재류 제조 및 가공업체로의 사업 확대 이어짐. 대시 포스코의 열연제품 판매 대리점은 동사와 대동스틸, 윈스틸, 동양에스텍, 삼현철강, 부국철강 등 9개 업체가 지역별로 경쟁하고 있음. 재무 대시 임대 및 임가공 부문의 수익 증가와 판가 상승에도 국내외 경기 둔화와 가전산업의 생산 감소, 국내 건설 투자의 부진 등으로 열연제품 수요 감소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원가율 상승과 인건비, 수수료 비용 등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하였으나 지분법이익 증가, 법인세 수익 발생 등으로 순이익률은 상승. 대시 전방 조선산업의 건조량 증가가 기대되나 글로벌 경기 둔화 지속과 자동차 산업의 제한적 성장, 국내 건설 투자의 감소세 지속 등으로 열연제품 수요 부진하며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2023년 9월 8일 기준 장마감 문배철강의 시가총액은 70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문배철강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1004위입니다. 문배철강의 상장 주식수는 2050만 3,505주입니다. 문배철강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문배철강의 PER은 2.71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8.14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2.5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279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8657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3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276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37배, 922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1.45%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8번지억 원, 208억 원, 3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86번지억 원, 254억 원, 262억 원입니다. 문배철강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3번지 24%이고 유보율은 1569.78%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47.68이며 전일 대비해서 0.58-0.02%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14.18이며 전일 대비해서 7.82 더하기 0.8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배철강의 2023년 9월 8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3,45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150원보다 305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